무대팀에서 알립니다. 금일 공연하우스 오픈했습니다. 배우분들은 무대 출입 시 정숙 부탁드립니다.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지휘자 라이트, 스탠바이, go.
카이라는 이름으로 낸 네 번째 정규 앨범이고요. 친숙하게 들으시는 가요랑은 악기의 구성의 범위가 달라요. 구성이 상당히 대편성이고 각각의 뮤지컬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표현이 되어야 되고 또 이 30곡 정도의 음악들이 일관성도 가져야 되고 그런 것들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풍요로운 세상 저 뒤에서 우릴 기다려. 내일로 가는 계단 찬란하게 빛나네.
황태자 루돌프라는 작품 가운데 한 넘버인데 제가 특별히 굉장히 애착이 있는 곡이에요. 이 노래의 가사말도 희망적이고 템포감도 있고
여름날 햇살을 지워내듯 함께한 모든 것 어떻게 지울 수 있나.
거진 10년 전에 제가 대극장 뮤지컬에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했었던 역할인데 지금도 그 작품의 그 여운이 아직 남아있어요. 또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도 이 곡이 이제 정식으로 발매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원곡의 느낌을 살리면서도 이제 카이만의 감성을 담아내는 어떤 작업이 필요해서 오케스트라를 다시 세팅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노래는 편곡과 녹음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많은 공이 들어갔었고요. 서울에 숨겨지지 않은 아름다운 곳 몇 군데를 소개하는 글들이 있었는데 이 지역을 소개하는 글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예술성 있는 사람들이 좀 모여있는 느낌도 나고 또 무엇보다도 이 성곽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정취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서 제 작업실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지금 보시는 2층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음악 이야기를 나누고 또 문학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제한 없이 같이 쉐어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한층 아래는 음악 홀을 만들어 봤습니다. 작은 하우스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음악적 장르나 시대성을 떠나서 다양한 음악을 많이 들어요. 최근에 이렇게 운전하면서 에바 캐시디의 Field of Gold라는 음악을 들으면서 왔는데 하늘과 참 이 목소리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커트 엘링의 이 Smoke Gets in Your Eyes는 가장 깔끔한 재즈 보컬의 유형이라고 생각해요. 군더더기 없고 또 진실되고 어떤 그 재즈함이 주는 어떤 폐적이면서도 뭔가 이렇게 좀 늘어지는 듯한 느낌. 아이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 아이브의 Love Dive라는 노래에 제가 얼마 전에 엄청 꽂혀가지고 운전할 때도 듣고 집에서도 기분이 좀 울적할 때 듣고 했었는데 저는 이 노래가 너무 잘 만들어진 노래 같아요. 정말 최고의 경지를 보여주고 있는 테크닉이나 발성을 지닌 가수들은 노래를 너무 쉽게 부르고 음악적으로 너무 이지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뭐야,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해보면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저는 탁월함, 우수성이라고 보는데 백예린의 보컬이 그런 쪽에 놓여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별히 그녀의 노래 중에 이제 스퀘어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시간 장소를 불문하고 약간 파티의 스타트다. 이탈리아에서 어떤 공부를 하면서 묵었던 한 3, 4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유일하게 문을 열었던 어떤 동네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저의 어떤 인생에 굉장히 큰 어떤 음악적 모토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뭔가 퇴근길에 뭐 시트를 한 20도 정도 뒤로 눕힐 수 있는 음악? 베리에이션? 그 음악은 장르를 구분짓는 일이 굉장히 인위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지금 얘기한 참 다양한 분야의 음악들이 특유의 무드만 가질 뿐이지 뭐 이게 재즈다, 뭐 아이돌 음악이다, 팝이다, 뭐 이탈리안 뮤직이다, 음악적 장르를 구분짓는 일은 사실 형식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바흐나 핸델에서 시작된 어떤 음악의 베리에이션들이다. 제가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매체 드라마의 배우로 선다고 가정을 하고 뭐 어떤 영화의 배우로서 출연한다고 예를 들어도 저의 근간이 뮤지컬에 있기 때문에 저는 정통 뮤지컬 배우로서의 어떤 노력을 게으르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어떤 음악이든 저의 라이프 스타일이든 혹은 제가 추구하는 어떤 인테리어와 또 건축과 모든 부분의 어떤 예술이든지 간에 저의 근간은 뮤지컬에 있을 것 같아요.
약속해. 모두가 풍요로운 세상 저 뒤에서 우릴 기다려.
해라 해라 하더니 해줘 해줘 한다.
내일로 가는 계단 찬란하게 빛
그날 그녀를 오랜만에 오랫동안 쳐다보았다.
모두가 평등하게 꿈꿀 수 있는 곳, 새하얀 하늘 위에 써나갈 새 역사, 은빛 바다 위 반짝이는 빛이여 이 밤을 밝히라. 미래로 가는 계단 만인을 위한 나라.